몇 페이지지? 25페이지입니다. 25페이지. 뭘 물을까요? 쌤 생각에는 뭘 해줘야 될까요? 3번 한번 해볼까요? 3번. 가로 위에 3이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마이너스 3번. 그리고는 마이너스가 보이지 않으니 홀수번 있으니까 마이너스일 것이고, 이제 숫자는 1 곱하기 8 곱하기 25가 됩니다. 맞지? 그러면 마이너스 5, 8에 44, 2, 8에 16, 20, 마이너스 200이 되겠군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거 어디요? 몇 번 할까요? 자, 5번 헷갈렸을 친구 있겠네요. 5 보면 마이너스가 몇 번일까요? 5번요? 아닙니다. 마이너스는 한 번입니다. 왜? 가로 이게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마이너스 1, 5, 1만 5번 해달래요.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여기에서는 한 번, 여기 마이너스에서는 몇 번? 그치, 얘도 한 번. 총 마이너스가 2개니까 짝수번 있었으니까 플러스가 됩니다. 그리고 1 곱하기 27 곱하기 4가 되는 거지. 플러스 2, 4, 7에 28, 2, 2, 8에 10, 2, 4, 8이니까 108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6번 한번 해볼까? 6번. 여기 마이너스 몇 번일까요? 한 번입니다. 마이너스 한 번. 왜요? 요렇게 돼 있잖아요. 마이너스 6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마이너스 2번, 6도 2번인데 지금은 가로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요 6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6만 2번. 그럼 마이너스 한 번만 있는 거야. 여기는 마이너스 몇 번? 그쵸? 4개 있는 겁니다. 알겠지? 마이너스가 4개. 여기는 마이너스 몇 개? 네, 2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1개, 4개, 2개 있으니까 총 몇 개 있는 거지? 7개. 홀수개 있는 거죠. 그쵸? 홀수개 있으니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마이너스 되고 이제는 숫자만 곱해주면 됩니다. 36 곱하기 1 곱하기 4 이렇게 되는 거지. 마이너스 6, 4, 24, 2, 4, 3, 3, 4, 12, 144, 14에서 144가 되겠네요.